안녕하세요, 영신덕입니다. 영신덕 오늘도 네, 국내 최저가 네, 원가 판매 시작. 네, 구십팔 번입니다. 구십팔 번은 여섯 개에 오만 원짜리입니다. 한 개에 만 이천 원짜리도 있고 만 오천 원짜리도 있고 먼지가 많이 쌓였네. 어, 십사 센티미터, 이거 십사 센티미터 엄청 작은 사이즈 아니에요. 십이 센티미터, 얘는 십오 센티미터, 얘는 십삼 센티미터, 그 다음에 얘는 십삼 센티미터 요렇게 어, 개구리 다리고요. 얘는 이런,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농분, 네, <laughs> 얘도 이렇게, 네, 얘가 좀 먼지가 좀 쌓여 있어요. 이렇게, 네, 이렇게 해서 네, 여섯 개에 오만 원에 갑니다. 구십팔 번입니다. 자, 구십구 번은 수입입니다. 가로가 칠, 높이가 십일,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. 어, <laughs> 얘는 살짝 농분이고요. 네, 어, 수제화분이기 때문에 이거 수입이라도 둘, 넷, 여섯 엄청 싼 거죠. 자, 구십구 번 가로가 칠, 높이가 십일, 네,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. 국내분입니다. 가로가 육, 백 번입니다. 가로가 육, 높이가 오 점 오, 네, 네 개 만 원짜리 여섯 개 만 원에 갑니다. 어, 얘는 많이 보셨을 겁니다. 하나에 삼천 원씩 팔던 거였어요. 네, 이것이 네 개 만 원이 아니라, 네, 그래서 제가 네 개 만 원 팔다가, 어, 재고 빼기 위해서 여섯 개 만 원, 네, 원가도 안 됩니다. 백 번, 네, 여섯 개 만 원에 갑니다. 백일 번은 한 세트 남았습니다. 높, 음, 제일 큰 거는 십칠, 가로가 십칠, 그 다음에 십삼, 높, 그 다음에 십, 네, 높이는 칠 센티미터 가고요. 세 개 세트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. 어, 얘가 두 개는, 두 개하고, 네, 하나는 색깔이 좀 달라요. 이렇게 세 개 세트, 한 세트 남았어요. 자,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. 얘는 국내분이고요. 얘도 국내분입니다. 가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구 점 오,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. 얘는 와인잔이고, 네, 이를 생긴 화분이 원래 단가가 엄청 높은 화분이에요. 전에는, 네, 한 팔천 원 돈 가, 갔던 것 같습니다. 요즘 이, 어, 흰색하고 와인 색깔하고 두 색깔 있고, 와인색은 네 개밖에 없습니다. 자, 백이 번 가로가 구 점 오, 높이가 구 점 오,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. 자, 백삼 번은 원가도 안 된 가격입니다. 네, 저 다나공방치인데요. 수제화분이에요. 가로가 십, 높이가 구 점 오, 이만 원짜리 만 삼천 원에 갑니다. 어, 이거는 하나 있고요. 다 이렇게 생긴, 뺑 둘러서 이렇게 생긴. 네, 엄청 가볍습니다. 네, 다나공방치고요. 자, 백삼 번 이만 원짜리 만 삼천 원에 갑니다. 백사 번은 수입입니다. 가로가 구, 높이가 구, 다섯 개 만 원에 갑니다. 얘는 한 세트 다섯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네, 백사 번, 네, 다섯 개 만 원. 자, 신발입니다. 백오 번이고 가로가 십삼, 세로가 오 점 오, 높이가 사 점 오, 네, 십사 점 오가 아니라 사 점 오, 이만 원짜리. 어, 이거 하나에 만 원씩에 원래 다른 데 팔아요. 자, 두 쌍에 만 이천 원에 갑니다. 이렇게 한 쌍에 만 이천 원. 네, 국내 마블화분입니다. 백오 번입니다.
백육 번은 거리분입니다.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칠, 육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. 어, 요렇게 생겼고 <laughs> 여기가 구멍이 해서 이렇게 걸게끔 돼 있는 화분입니다. 네, 자, 걸 수 있으면 네, 걸으셔도 좋습니다. 이것도 국내분입니다. 백육 번 가로가 십칠, 십삼, 높이가 칠, 네, 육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. 백칠 번도 국내분입니다. 가로가 십삼 점 오, 높이가 십삼 점 오, 네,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. 자, 이렇게 음, 입 있는 데가 넓은 화분입니다. 색깔은 어, 세 색깔 정도 있네요. 자, 이렇게 백칠 번, 자, 국내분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삼 점 오, 네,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. 백팔 번은 수임입니다. 가로가 십오 점 오, 높이가 십. 자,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가겠습니다. 얘는 세 색깔이 남아 있습니다. 얘는 이쁜데 세 개가 안 나가네. 자, <laughs> 이렇게 세트로, 네, 어, 파란색, 연하늘색, 네, 연두색 이렇게 남았습니다. 백팔 번 만 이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. 자, 얘도, 어, 국내 수제화분인데요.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십사, 만 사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. 자, 이렇게 <laughs> 가고, 그 다음에, 어, 무광, 무광이 하나 남았네요. 네, 이렇게 세 개 남았습니다. 이것도 이제 저희가 지금 세일하다 보니까 엄청 많이 빠져나가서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물량들이. 백구 번, 자, 만 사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. 국내분. 음, 백십 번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오 점 오. 네, 어, 조금씩, 어, 차이가, 저기, 넓이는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몰래로 돌리기 때문에, 기계로 찍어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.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오 점 오, 만 사천 원짜리 만 원씩에 갑니다. 자, 얘는 요렇게, <laughs> 네. 자, 요렇게, 요렇게 생겼습니다. 자, 여섯 개 남았네요. 자, 백십 번 국내분. 자, 가로가 십삼, 높이가 십오 점 오, 만 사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. 자, 백십일 번 가로가 십 점 오, 높이가 십일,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. 석류분이고 네 개 남았습니다. 네, 이것도 국내분입니다. 항아리, 네, 좀 무게감이 있기는 합니다. 자, 백십일 번 가로가 십 점 오, 높이가 십일, 육천 점 오, 팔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. 자, 얘는 만 사천 원짜리든가? 네, 만 사천 원짜리인데 절반 가격 칠천 원에 갑니다. 이게 좀 많이 요, 요, 요런 게 있어요. 여러 가지. 자, 요도, 어, 칠천 원에 가고요. 만 사천 원짜리. 어, 얘는 어, 얼마짜리지? 만 육천 원짜리? 네, 만 육천 원짜리. 자, 팔천 원씩에 갑니다. 팔천 원씩 절반 가격. 이렇게. 네. <laughs> 팔천 원씩에 갑니다. 어, 얘는 <laughs> 설명하기가 번호가 없어서 캡처해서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백십삼 번 호박입니다. 하나, 둘, 세 세트 남아있습니다. 가로가 구 점 오, 어, 높이가 팔. 자, 두 개 이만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. 두 개 세트에, 네, 이만 원인데 절반 가격 만 원에 갑니다. 호박입니다. 마블화분이에요. 자, 세 세트 남았습니다. 백십삼 번. 자, 절반 가격 만 원에 갑니다. 백십사 번 마블, 마블화분입니다. 가로가 구, 높이가 십이. 자, 두 개 세트에 이만 원짜리인데 만 이천 원에 갑니다.
엄청 싸죠? 자, 군화입니다. 군화. 어, 정원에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어, 바이솔 하나씩 심어서 딱 놓으면 멋, 멋질 겁니다. 아마도. 백십사 번 가로가 구, 높이가 십, 국내 마블화분입니다. 이만 원짜리 두 개 만 이천 원에 갑니다. 백십오 번 가로가 육, 높이가 육, 네, 이만 원짜리, 어, 열 개 이만 원짜리 열 개 만 원에 갑니다. <laughs> 자, 요것이 섞어서 보낼게요. 이런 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대부분 이렇게 생긴 것이 많습니다. 자, <laughs> 한 개. 자, 백십육 번은 새로 투입된 아이입니다. 이만 원짜리인데 만 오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이렇게 크고, 네, 이렇게 어, 이거 많이 아마 보셨을 겁니다. 전에 이만 원씩 팔았는데, 네, 이렇게 두 개밖에 없어요. 자, 백십육 번 가로가 십팔, 높이가 십사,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갑니다. 번 얘는 수입입니다. 가로가 구, 높이가 십이 점 오, 만 원짜리 오천 원에 갑니다. 자, 얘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네, 근데 어, 흰색 세 개, 노란색 네 개, 주황색은 많이 남았어. 주황색 열 몇 개 남았네. 이거. 얘는 중국에서 만들어서 들어온 화분 같아요. 수입인데. 백십칠 번 가로가 구, 높이가 십이 점 오. 자, 만원짜리 오천 원에 절반 가격으로 갑니다. 자, 국내분입니다. 가로가 십육, 높이가 십일, 만 사천 원짜리 만원에 갑니다. 얘는 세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어, 얘는 금이 좀 갔네. 네, 살짝 금 갔는데 쓰시는 데는, 네, 네. 어, 두 개는 괜찮습니다. 금간 거는 제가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백십팔 번. 자, 만원씩에 갑니다. 백십구 번 수입입니다. 가로가 이십구, 세로가 십일 점 오, 높이가 십삼. 자, 이만 사천 원짜리 만 육천 원에 갑니다. 얘는, 네, 깊어요, 여기가. 다리도 완전 짱짱하고, 네. 자, 색깔이 보라색, 와인 색깔? 네. 자, 이렇게 녹색, 쑥색 비슷한 색깔 있고, 그 다음에 흰색에 분홍색도 있고, 그 다음에 이거 밑에 요 쑥색도 있고 그러네요. 자, 백십구 번, 자, 수입입니다. 자, 이만 사천 원짜리 만 육천 원에 세일하겠습니다. 자, 국내분입니다. 얘는 가로가 십이, 높이가 십사 점 오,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. 자, 얘는 이렇게, <laughs> 네, 특수, 이게 좀 만들기가 힘든 공법이에요. 이렇게, 이렇게 가는 게. 네. 자, 백이십 번, 자, 국내부 만 사천 원짜리 구천 원에 갑니다. 자, 백이십일 번입니다. 오늘 마지막 번호입니다. 가로가 십, 높이가 십 점 오, 육, 만 원짜리 육천 원에 갑니다. 얘는 두 색깔이 있고요. 네, 얘도 중국에서 만들어서 나온 수제화분입니다. 중국에서 저 화분을 이쁘게 잘 만, 잘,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자, 백이십일 번 가로가 십, 높이가 십 점 오, 만 원짜리 육천 원에 가겠습니다. 자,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